겠다 정말.
오! 오! 형 좋았어, 형.
어, 요번에
야, 셌다, 이번에
진짜 셌어,
요번에
셌다.
진짜 셌어.
실렸다. 팔백, 팔백, 팔백.
팔백십칠. 야, 이렇게 쳤는데도?
야, 구백을 치는 거.
더 눌러야 되나?
팔백.
아니야, 그냥 뻥 쳐야 돼, 그냥.
종국이 형.
아, 야, 이거.
종국이 형.
아, 야, 이거.
구 번 할게요, 일단. 야, 구 번 하는데.
야, 안 나와요, 웃긴데. 아, 고소할 텐데, 안 나오면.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죠.
아니 그냥 그렇게 쳐요? 아니 그냥 그렇게 쳐요? 어, 이런 거 안 잡아요?
한 손으로 쳐요?
아, 한 손 안 쳐.
아니, 왜 한 손?
이렇게 쳐야죠.
아니 이렇게 해요?
예?
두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안 떨어져요, 왜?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손목 나가. 예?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걸로 진짜 한 대 맞으면 기절하겠다.
야, 잘못. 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잘못.
친구 같은데?
어, 뺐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야.
밑에 맞았어, 밑에 맞았어, 밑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안 나왔어. 아, 아, 안 나왔어.
아, 팔백.
아. 어, 밀렸어, 밀렸어. 괜찮아, 괜찮아.